이제 모종 좀 또 심으려고 그랬더니 일 떨어졌네. 자, 시동 하나 걸어보고 모종을 할지 모종을 하고 시동 걸러 갈지. 예, 고객님 시동 요청하셨죠? 예, 주소 좀 한번 찍겠습니다. 예, 불러주세요. 여보세요? 예, 주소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? 예, 문자 좀 보내주세요. 외국인이시다. 가까우시니까 잽싸게 모종을 다 주워온 거야, 다. 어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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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씨. 물을 주고 옮겼어야지. 어? 미안하다. 나의 서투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. 지금 물 주고서 해야 되는 거 바로 학습했잖아. 응? 물 주고서 옮겼어야지. 지금 마음이 급하니까는 씨. 아유 씨. 분무기로 뿌려야 되겠다. 분무기로. 쏘리. 마음은 급하고 어떡하냐. 귀농은 하고 싶은데 씨. 이걸로라도 연습하는 내 마음은 어떻겠어.
뿌리가 또 끊어지는 <laughs> 느낌이 나는데 땡기면 안 되겠다. 밑에 그냥 던져 키워도 크는지를 연습하려고 하는 거다. 미안하다. 햇볕에서 더 강하게 크는가 지금 한번 햇볕에 내놓아 보자. 그늘 햇볕. 이거는 햇볕 바라보면 망가져요. 매일 하루에 하나 귀농 연습을 하지 뭐. 하루에 한 개. 이거 전에 알루미늄인 줄 알았더니 이거 쇠야, 쇠. 자, 시동을 다녀오겠습니다.